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로맨스다육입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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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제가 오늘은 좀 색다르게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 보려고, 네, 얼굴은 안 나오게, 예. <laughs> 얼굴은 안 나오고, 자, 요거 중부지방, <laughs> 자, 여기 중부지방만 나오게, 제일 자신 없는 중부지방만 나오게, 예, 요렇게 또, 자, 요렇게 놓고 또 새로운 방법, 예, 새로운 영상으로 요렇게 한번 좀 찍어봐, 찍어 볼게요. <laughs> 맨날 같은 장소, 예, 같은 분위기로만 맨날, 네, <laughs> 영상을 찍으면 좀, 어, 재미없잖아요. 그쵸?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요렇게 색다르게, 색다르게, 자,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어? 핀, 어이구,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저 핀셋 좀, 핀셋 좀 얼른, 자, 얼른 가져올게요. 자, 짜잔. <laughs> 아, 네. 아, 구, 얼굴 궁금하다고 많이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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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거 절대 없습니다. 네, 볼 거 절대 없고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또 요렇게 영상을, 예, 아까, 어우, 후레뉴 신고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와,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제가 이 시간을 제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요렇게 하엽 떼면서, 하엽 떼면서, 자, 요 아이는, 자, 잘 보이실까요? 자, 요 아이는, 짜잔! 자, 치아와, 예, 치아와 금무지입니다. 아이고, 하엽 좀 보세요. 엄청 진짜 지저분해. <laughs> 하엽 떼다가, 하엽 떼다가 아마 이거, 어, 모가지 하나 <laughs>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엽 떼다가 모가지 하나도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맨날 예, 똑같은, 예, 똑같은 자리, 예, 똑같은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너무 식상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저도 온갖, 어? 어? 여기 금, 어, 금 나왔다. 와, 여기, 여기 잘 보이실까요? 하엽 때문에 지저분해서 안 보이는데, 자, 요쪽에 금이 나왔습니다. 오, 오, 이쁘다, 이뻐. 지금 어두워서, 아, 이거 핀셋이 왜 이래? 으짜짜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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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핀셋이 왜 이러지? 자, 예. 어때요? 요런 영상 또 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어, 어떤 분이 얼굴 공개하라, 얼굴 공개하라, 어, 막 그러시는데, 어, 안 돼요, 안 돼요. 손님 떨어져요. <laughs> 얼굴 공개하면은 손님 떨어질까봐 제가, 네, 얼굴 공개는 절대 안 되고, 자, 요렇게 그냥 재미있으시라고, 재미있으시라고 제가, 네, 요렇게 <laughs> 중부지방만 나오게, 중부지방만 나오게 제가 요렇게 또, 영상으로, 네, 이렇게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laughs> 또 이렇게 참신한, 참신한 동영상으로, 네, 이렇게 또 찍어봤습니다. 네, 찍고 있지요, 지금. 와, 요거, 와, 엄청 묵었는데, 와, 하엽이 겹겹이가 장난 아닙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예, 얘도 들어온 지 거의 일 년이 넘었습니다. 로맨스 다육에서 지금 일 년 넘게, 네, 지금 동고동락하고 있는 치아와 금무지. 와, 하엽이, 하엽대다가 모가지 몇 개 날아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조심조심 하고 있어서, 네, 아직까지는 조심조심 하고 있어서 날아가지 <laughs> 않고 있어요. 언제 날아갈지 몰라요. 자, 화면상에 슝 하고 날아갈 수 있어요. <laughs> 잘 지켜봐 주세요. 자, 요 아이가, 어우, 목대도 있고 굉장히 좋다. 어우, 이거 언제 뛰어? <laughs> 왜 하필 골라도 이렇게 하염 많은 애를 골라갖고 왔을까? 그치요? 근데 와, 요거 너무 진짜 색감이나, 예, 목대가, 와, 장난 아닙니다. 와, 대박. <gasps> 목대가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오, 장난 아닙니다. 아, 우리 하엽은 우리, 우리 진선이 언니랑 우리 나나가 하엽은 잘 떼주는데. <laughs> 자, 로맨스다육 킵장 우리 언니들은 <laughs> 이런, 어, 묵어서 요렇게 하엽 못 뛰는 애들, 네, 우리 언니들이 보다 보다 못해. 야, 일로 갖고 와. 한 판만 갖고 와. 하엽 띄워줄게. 아, 우리 언니들이, 예, 보다 보다, 어, 보다 못해, 예, 하엽을 띄워주고 그러세요. 우리 진선이 언니랑 우리 하나님. <laughs> 우리 하나님이랑, 네, 자, 아, 우리 언니들, 킵장 언니들, 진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너무 진짜 감사한 언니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와, 이거 인복이 있구나. 어, 어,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제 자랑은 저희 로맨스다육 킵장에 계시는 언니들, 언니들이 제 큰 자랑입니다. 네, 붙박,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붙박이 언니들이 많으세요. 자, 네, 우리, 우리, 어, 다들 아시죠? 로맨스다육의 킵장에, 자, 이백 협찬의 여왕 우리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 언니도 계시고, 예, 진짜 아우, 너무 좋으세요. 우리 동생들 간식도 많이 챙겨다 주시고, 네, 어, 중간중간 달리기, 아니 달리기랜다. 저 가위바위보 하라고 킵장에 계신 분들, 예, 복불복이에요. 그날 우리 언니가 달리기 하라고 화분 같은 것도 어, 비싸고 좋은 화분도 자, 많이 많이 협찬을 주시거든요. <laughs> 자, 우리 레드 에보니 언니도 계시고 우리 진선이 언니도 아우, 저 요런 거 일 많이 도와주세요. 진짜 언니가 보다 못해 엄청 깔끔하시거든요. 깔끔하신데 보다 못해 <laughs> 안 되겠는지, 네, 언니가 갔다가 그냥 하엽도 떼주고, 네, 그렇게 어, 제, 저의 일을 많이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하나는 저 이제 우리 나나는 점심을 안 먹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네, 간헐적 단식 그, 그 뭐식이냐 그런 거 한다고 밥을 잘 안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어, 남동생이랑 거의 먹는데, 남동생은 또 네, 나가서 먹고, 어, 오는 날이 또 많고 해서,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저랑, <laughs> 저랑 같이, 예, 항상 밥을 자주 먹어줍니다. 너무 고맙죠. 너무 고마운 일이죠. 자, 저는 지금 요거, 요거 아이를, 자, 요거 땡비, 자, 요 땡비분에, 땡비분에 식재를 하려고, 땡비분에 식재를 해보려고, 자, 요렇게 치아와 금무지를, 금무지를, 자, 요렇게 하엽을 정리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예쁘게 식재를 할 거고, 자, 우선, 아, 화면을 어떻게 나오게 심어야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여기가 앞으로 나오게 식재를 해야 되는구나. 아, 이게 또 그런 면이 있구나. 어, 앞으로 나로 하면 이 뒷모습만 또 보이겠네. 아우, 이 바보. <laughs> 바보, 바보. 아이고, 그렇구나. 네. 아, 이 난간을 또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이 난간을 잠시만요. 깔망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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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laughs> 중부지방만 보여드리고 했는데, 네, 밑에 지방도 보여드리네요. 네, 밑에 지방도. 자, 요렇게 깔망을, 네, 깔고, 깔고, 자, 굵은 마사를 준비한 굵은 마사를 둥둥둥슝. 자, 요렇게, 아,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앞으로 가, 가야 돼서 제가 우선, 자, 요 치아와 요 아이는 제가 우선 캐보겠습니다. 와, 오, 먼지, 먼지, 오, 먼지. 와, 목대도 좋고, 와, 오, 뿌리도 좋고 목대도 굉장히 좋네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우선 용토를, 용토를 채워놓고, <laughs> 웃기죠? <laughs> 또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너무 웃기네요. <laughs> 저쪽에서 돼지 오빠가 쳐다보고 쟤 뭐 하는 거야? <laughs> 쟤 뭐 하는 거지? 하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식재를 할 거예요. 자, 우선 제가 우선 식재한 다음에 제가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또 그 생각을 못했네. 앞면이 나오, 나오게 식재할 때 앞면이 나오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또 그 생각이 짧았네요. 죄송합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발전하는 거죠. 그쵸? 처음부터 완벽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면 재미없다는 거. 자, 로맨스다육 명품 용토로, 자, 요렇게 채워주고, 채워주고, 자, 소립, 소립으로, 자, 숑숑숑숑. <laughs> 아, 웃기다. 아우, 그래도 다행이에요, 얼굴. 아우, 언제쯤 자신 있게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어, 어제 예쁘게 파마도 했는데. <laughs> 자, 파마 머리 보이실까요? 어제, 어제 이렇게 예쁘게 파마도 했거든요. <laughs> 아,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신감이 없습니다. 예쁘질 않아가지고. 네. <laughs> 얼굴 보여주고 손님 다 떨어질까봐. <laughs> 네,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다이어트 좀 하고 <laughs> 턱 좀 깎고. 제가 우리 나나한테, 나나야 여기 턱 어떻게 깎아야 돼? 막 <laughs> 시술, 시술 방법, 예, 시술 이름 좀 알려달라고 <laughs> 그랬어요. 오죽하면. 아, 먼저 이제 자신 있게 얼굴을 공개하자. 어차피 이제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아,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얼굴 공개를 하자 하고, 어, 나나랑, 나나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어, 얼굴 나오게 영상을 찍었거든요. 오, 대박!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나야, 얼른 지워, 얼른 지워. <laughs> 너무 흉측해서, 나나야, 얼른 지워, 얼른 지워. 알았지? 얼른 지워줘. 네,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얼굴 공개, 네, 올리는 건 포기했습니다. 너무 슬펐어요. 아, 아, 이러면 살을 어떻게 빼야 될까요? 자, 저만의 고민이 아니죠. 우리 구독자님들도 혹시 다이어트 계획 어떻게 하시, 하신 분, 성공하신 분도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자, 지금 요렇게, 와, 끝내줍니다. 이 땡비 공방분에, 아, 요렇게 보여드려야지. 자, 지금 여기가 앞면이에요. 여기가 앞면이고, 앞면으로 이렇게 했고, 자, 어때요? 아, 너무 예쁘죠? 와, 죽입니다. 자, 와, 요 땡비 공방분에, 자, 요렇게, 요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죠? 저는 항상 요렇게 예쁘게, 예쁘고 다, 어, 예쁘게 다육이를 식재해 놓고, 식재해 놓고 꼭, 꼭, 꼭 마지막에 하는, 하는 거는 살균제를 뿌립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이 조금 새로운 화분 환경에서, 예, 조금, 예, 병균을 덜 탈 수도 있고, 자, 요로 새로운 집 환경에서, 어, 빨리 적응할 수도 있게 제가 도와줄 겸, 그래서 저는 살균제를 꼭 뿌려줍니다. 자, 살균제가 어디 갔지? 아, 저기 위에 있다. <laughs> 자, 살균제를 이렇게 쑥쑥쑥쑥쑥쑥쑥. 와! 자, 짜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자, 어떻게 식재 잘했나요, 제가? <laughs> 어때요? 예쁘죠? 와, 요렇게 진짜 예쁩니다. 요 땡비 공방분에, 자, 땡비 공방분에 제가 치아와 금 무지, 아, 금 무지라고 했는데, 아, 이거 금 하나도 안 나와. 어, 샬라샬라샬라 했는데, <laughs> 네, 지금 여기, 여기 잘 보이실까요? 여기 지금 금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묵은 티 나죠? 진짜, 진짜 오래, 오랫동안 묵은. 자, 와, 금 안 나와도 돼. 자, 금 나와라 뚝딱, 금 나와라 뚝딱 했는데 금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 네. 자, <laughs> 자, 오늘도, 자, 저는 이시간이 지금 제일 행복한데, 자, 오늘도 요렇게 예쁜 치아와 금부지로 <clears throat> 자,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땠을까요? 요런 거 새롭죠? <laughs> 네. 다음에는 제가 중부지방 말고, 자, 요렇게 윗지방도 좀 나올 수 있게. 저 어제 파마했는데, 어, 네. 어, 이런 모습을 당당하게 자신 있게 언제 보여드릴까요? <laughs> 자, 네. 그런 날이 오겠죠? 음, 네. 약속할게요. 다이어트 하고, 다이어트 하고, 예. <laughs> 그런 날 오기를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자, 오늘 영상 좋았다, 좋았다 하시면은, 자, 로맨스다육, <clears throat> 좋아요, 좋아요. 자, 구독, 제일 중요한 거 구독, 좋아요 꼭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일 즐거운 불금입니다. 내일 즐거운 불금. 자, 또 내일 제가 또 라방이, 예, 다른 곳에서 라방이 있어가지고 오늘 사실 라방 준비하고 하느냐고 좀 이 시간까지 있는데 <laughs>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도 덕분에 요런 영상 앞으로 계속 발전하는, 자, 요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박수! 자, 로맨스다육 화이팅! 자, 구독, 어, 구독, 좋아요, 쿡쿡, 구독, 좋아요, 쿡쿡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